자, 여러분. 오늘은 그 누구에게도 말 못할 고민, 조루 탈출 비법 3가지. 제가 아주 속 시원하게 낱낱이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 마시고 집중하세요. 첫 번째 비법, 바로 정지 마이너스 시작 테크닉입니다. 남자 자위행위 시 사정 직전에 짜릿하고 아찔한 느낌이 밀려올 때 용기를 내서 잠깐 멈추는 겁니다. 그리고 흥분이 어느 정도 가라앉았다 싶으면 그때 다시 자위를 시작합니다. 3번 사정감을 참고 네 번째 사정하는 연습. 이 방법을 꾸준히 그리고 끈기 있게 연습하다 보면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그곳의 브레이크 성능이 놀라울 정도로 향상될 겁니다. 두 번째 비법은 심리적인 안정입니다. 명심하세요. 마음이 불안하면 그곳도 함께 불안해합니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 특히 로맨틱한 밤에는 더욱 치명적인 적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파트너와 진솔한 마음으로 깊은 대화를 나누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제발 그곳에만 모든 신경을 집중하지 마세요. 키스, 포옹, 부드러운 속삭임, 따뜻한 눈빛 교환, 달콤한 애무밤을 더욱 풍성하고 다채롭게 만들어주는 소중한 요소들은 세상에 아주 많답니다. 세 번째 비법은 성기봉침 치료와 남성 봉독크림입니다. 수천 년 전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동양 비법으로 봉독 성분의 민감한 신경을 완화시키는 성분 덕분에 귀두와 성기의 감각은 둔화시키고 파워는 증대시키는 그야말로 남자들에겐 보약이자 치료약입니다. 서울 강남역에 위치한 청담인 한의원 안상원 박사는 수천 명 이상의 조루 환자들에게 성기 봉침 치료를 시술하여 짧은 시간을 연장시키고 남자들에게 자신감을 되찾아주고 있습니다. 조루 수술로도 시간 연장에 실패하셨다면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 일주일에 1-2번 내원과 15분간의 치료 그리고 시술 당일 일상생활이 가능합니다. 또한 직접 내원이 어려운 남성들을 위해 개발되고 특허까지 받은 봉독크림 위너크림과 휴대용 위너크림 파워는 꾸준히 바르고 마사지를 해주면 피부를 통해 봉독 성분이 흡수되어 효과를 발휘합니다. 구입은 쿠팡에서 온라인으로 하시고 집이나 사무실에서 받아 사용하면 되니 간편하죠. 자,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속 시원하게 알려드린 조루 탈출 비법 3가지 어떠셨나요? 정지 마이너스 시작 테크닉, 심리적인 안정 그리고 남성 봉침 치료와 봉독크림. 이 세 가지 황금 비법을 항상 마음속에 잘 기억하시고 포기하지 말고 꾸준히 노력하신다면 여러분의 밤은 이전보다 훨씬 더 뜨겁고 열정적이며 서로에게 깊은 만족감을 선사하는 시간이 될 것이라고 제가 감히 약속드립니다. 자신감을 가지세요. 여러분은 분명히 해낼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